와, 미친, 숨어 있었어. 해보자는 거야? 아, 뺏겼다. 아니, 싸울 거면 다 같이 싸우자, 얘들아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
아, 좀 아쉬운데? 설마 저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제리 <laughs> 너무 많이 먹었는데? <laughs> 킬? 된장. 제리가, 아, 제리 더블 킬이네. 괜찮네. 서로 더블 킬 교환? 괜찮아. Not bad. Blue 못 먹은 게 좀 아쉽. 싸움도 좀 아쉽. 그래도 나 정복자 이즈리얼인데 좀 더 적극적으로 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. 아, 벨코즈 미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맞췄는데! 아니, 진짜 맞췄는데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, 저게 살았어, 진짜. <laughs> 이게 살아. 나 진짜로 억울해. 불치야, 이거 리신 근데 너무 뻔한 거 아니니? 솔직히. 와, 벨코즈. 이게 벨코즈? 이게 벨코즈 장인의 샷이란 말인가. 벨코즈 Q cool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? 너프 좀. 와, 불치야, 너 위험하다잉. 와, 벨코즈 형 다 맞추는 거 봐. 벨코즈의 생각 읽을 수 없어. 읽히지 않는다. 상당한 강자로 보인다. 야, 불배야, 저걸 잡아야지. 저거 노플인데 왜 벨코즈 잡으러 온 거야? 아니, 제리가 노플이라고. 제리가 왜 벨코즈를 잡으러 <laughs> 온 거냐고. 이해가 안 돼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림도 없다 벨코즈야. 어디서 날 잡 데려가려고. 너가 poking은 잘 쏘더라도 내가 세수위다. 삼열제 가야겠다? 제리를 압살하려면. 와! 와! 와 진짜 잘 맞추긴 한다 Q. 아니, 심리전 고수야. 와! 와! 끝으로 한번 앞으로 한번. 어쩜 저리 나의 마음을 잘 알까? 당신은 롤 박사십니까? 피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드디어 그의 스킬을 피하기 시작했어. Bottom 갑시다. 상황이 너무 좋아졌는데 갑자기? 와 저기 안 끌려? 불배야 뭐해? 아 이거는 너무 머리를 박았는걸? 불배형 이건 아니지. 왜 그랬어? 리신이 던졌는데? 리신이 근데 갑자기 우리 카정 와가지고 죽었다. 이 정도면 게임이 괜찮긴 하네요. 제리 상대로는 이속이 중요해서 신발 일단 올릴게요. 잘가? 와 벨코즈 저 사이로 근데 블리츠를 잡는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지만 난 제압킬 먹었지롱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까지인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까비 까비? 아 밀었으면 됐지 뭐. 이건 상대 신드라가 뒤텔 타가지고 제가 벨코즈 잡고 그냥 이쪽으로 집 찍을라 했는데 리신도 잘 왔네요. 차라리 리신이 먹는 게 나아 신드라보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 이 블리츠 바보야.
당했습니다.
갈라가다가 왜 그래.
아, 아니 일라오이 진짜. <laughs> 으아, 디텔. 오늘 디텔에만 두 번 당했네. 까비! 아, 너무 아깝다. 나이스! 일라오이 나이스. 무라마나 다 모으고 싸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제. 무리하지 말고. 무라마나 없을 때 싸우는 건 좀 에바다. 미친 신드라 <laughs> 너무 무서워요. 1차를 날려야 되는데 솔직히. 나이스, 잡았어요 벨코즈. 벨코즈 잡고 일라오이도 잡고. 거리 조절? 신드라 궁 맞으면 안 되니까 바론 쳐서 상대 부른 다음에 이렇게 싸움각을 보는 거죠. 블리츠 있을 때 이런 게 진짜 좋은 것 같다. 싸움각 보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리신 나오기 전에 빨리 속전속결로 용까지 이어야 돼요. 나이스! 이러면 쇼진의 존재감이 진짜 커질 듯? 딜보다 안정성 쪽으로 일단은 가려고 쇼진 간 건데 이게 잘 컸을 때 고점이 더 높거든. 밸런스가 높아서. 아, 강타. 아쉬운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가?
학살 중 미쳐
이건 뭐 거의 GG죠? 맞춰주고요 마지막까지. 3일체 쇼진 이즈를 어떻게 막을래? 잘만 크면 고점이 제일 높은 이즈죠. 3일체 쇼진. 가격이 다 엄청 비싼 아이템들이라 뽑기가 어렵지만.
전장의 지배자.
잘 가시고 bottom까지 돌려 깎자고.
전장
와, 이걸 이렇게 잡는다고? <laughs> 볼베가 들어가고 상대가 뒤로 빼면 특패가 들어가고 전멸로 빠지면 블리츠 그랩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일라오이 궁 안에서 싸우는데 우리가 이겨. GG!
게임을
이거거든. 에스프리다. 와우. 확실하잖아.